안녕하세요. 펀드메딕입니다. 전쟁의 위험이 커지면서 내 소중한 자산의 가치가 폭락하지 않을까 걱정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특히 코스피 지수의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대안으로서 TIGER 미국 달러 단기 채권 액티브 이티에프의 가치가 높아지는 시점일 것 같습니다. 원달러 헤지가 되지는 않는 특징을 가지고 있으면서 만기 수익률은 오 점 삼구 퍼센트의 특징을 가집니다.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오 점 삼구 퍼센트를 뛰어넘는 수준의 환율의 변동성이 나타날 경우에는 원금 손실이 일부 나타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좀 염두에 두고 투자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안전자산 선호 현상과 함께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치솟을 경우에는 그 환차 이익이 발생하는 상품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최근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어떤 전쟁 뉴스가 많이 등장하고 있는데 안타깝지만 빨리 마무리가 되고 좀 평화를 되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이 빨강색의 기준가격을 보면 이 녹색 달러 인덱스의 방향과 유사하게 가는 걸 볼 수 있고요. 달러 인덱스가 상승하는 이런 경우를 안전자산 선호현상, 달러 강세, 달러 인덱스의 상승으로 해석을 하시면 되는데요. 이럴 때 이제 좋은 대안으로서 같은 방향으로 투자가 되는 TIGER 미국 달러 단기 채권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삼이구칠오공 번호로 가지고 있고요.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서 달러를 사모으기 위한 대안으로서 요 또 달러를 사모으는 자체로는 이자가 발생하지 않으니까 단기 채권으로서 오 퍼센트가 넘는 이자도 발생하는 이제 꽝 먹고 알먹고의 대안이 될 수 있죠. 다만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환율의 변동성이 더 클 경우에 그 이자를 까먹을 수 있는 리스크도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다만 이거의 가치는 역사적으로 음의 상관관계, 코스피 지수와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hedging을 할 수 있는 자산이라는 게 중요한, 어, 이제 투자할 때의 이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보수가 영 점 삼으로 조금 비싸다는 게 걸리긴 하는데, 이제 이거에 또 대안으로서 에스오에프알이라고 하는 이티에프가 있거든요. 이 부분은 다음 시간에 다시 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가 핵심인데요. 역사적으로 이때 글로벌 금융위기 시절이었죠. 우리나라의 위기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지수는 반토막 이상 급격히 붕괴하게 됩니다. 이럴 때 달러원 환율의 가-, 가-, 경우에는 급격히 상승을 하면서 천육백 원대까지 치솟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주가의 하락을 일정 부분 방어해주는 효과를 가집니다. 해외 주식을 이제 원화로 가지고 있지 말고 달러로 헤지를 하지 말고 들고 있을 때는 이렇게 반대로 움직이는 속성 때문에 환차익으로 일정 부분 주가의 하락을 방어할 수 있는 상쇄하는 효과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 부분은 최근에도 마찬가지고요. 예, 코스피 지수가 흘러내릴 때 이때 이제 삼성전자가 많이 빠지는 시기이기도 한데요. 이럴 때 달러원 환율은 쭉 상승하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사실 달러 대비 원화 환율이 한 천삼백 원 밑으로 떨어져서 이제 계속 원화가 강세인 국면, 달러 인덱스가 약세일 때 사 모아놨다가 지금처럼 시장이 불안하고 안전자산 선호 현상과 함께 달러가 강해질 경우에 이제 매도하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이제 유리한 투자 방법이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도 전쟁이 더 확전이 된다든가 시장이 불안해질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상품이 좋은 대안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기초지수를 살펴보더라도 미국 국채 중에서 잔존 만기가 일 년 이하이기 때문에 시장에 우리가 걱정하고 있는 금리 상승과는 크게 이제 변동이 무관한 단기 채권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단 시장이 불안할 때 좋은 대안으로서 달러 단기 채권 액티브 이티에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